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피팅이라고 검색을 하면 피팅 모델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골프를 치지 않는 이들에게는 피팅하면 연상되는 것이 몸에 잘 맞도록 옷을 피팅하는 것이 떠오르고, 피팅 모델이라고 하면 옷의 맵시가 잘 살아나게 입고 사진 모델이 되는 이들을 말합니다. 클럽 피팅샵을 하다 보니 여러 골퍼들에게 피팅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종종 받게 되는데, 옷을 몸에 맞도록 피팅하듯이 골프채를 내 몸에 맞도록 하는 것이 클럽 피팅이라는 설명을 드리곤 합니다. 우리가 옷을 파는 매장에 가서 옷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옷이 내 몸에 맞는 치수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멋진 옷이라고 하더라도 내 몸매와 맞지 않는다면 남의 옷을 빌려 입은 듯이 어색하고 활동하기에도 불편하겠죠. 옷 사이즈를 예로 들어 골프채의 강도와 비교해보고자 합니다. 옷의 경우 대부분의 남성 의류는 기본적으로 세네 가지 사이즈로 나옵니다. Medium, large, X-large. 업체마다 조금씩 다른 기준으로 하겠지만 우리나라 남성들의 평균적인 체형을 고려해서 이 세 가지 사이즈를 만들 것입니다. 아무래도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한 옷은 같은 사이즈라도 좀 더 날씬하고 팔다리가 길게 나올 것이고, 중년 남성을 대상으로 한 옷은 품에 여유가 있고 바지의 길이도 그에 맞게 나올 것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내 신체 치수를 정확히 안다고 하더라도 옷에 적혀있는 사이즈만 보고 샀다가는 낭패를 겪기 쉽습니다. 막상 옷을 입어보면 어떤 브랜드의 옷은 라지를 입어야 맞고 어떤 브랜드는 미디엄을 입어도 큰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데 다리 길이가 안 맞아서 잘라야 하는 경우도 생기고 품이 너무 넓어서 막상 입어보면 맵시가 안 나 포기해야 하기도 하죠. 이럴 때 옷을 수선해서 몸에 맞추기도 하고 마음에 드는 원단을 골라 내게 맞는 옷을 수제로 만들기로 하는 이런 과정들이 옷의 피팅이라고 하겠습니다. 골프채의 강도도 이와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판매되는 대부분 메이커의 남성용 골프채 역시 통상 세네 가지 강도로 구분하여 나옵니다. Regular, stiff regular, stiff, 드물게 엑스트라 스티프. 이 강도를 선택하는 가장 직접적인 기준은 클럽을 얼마나 빠르게 휘두르는가 하는 스윙 스피드입니다. 빠르게 휘두르는 사람일수록 채가 많이 휘어지게 되니 이로 인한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 더 높은 강도의 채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골프채 브랜드별로 타겟으로 하는 고객에 따라 같은 레귤러라고 하더라도 더 무겁고 강하게 만들기도 하고 가볍고 부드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시니어 골퍼들을 주 고객으로 하는 제품은 가볍고 부드럽게 만들어서 느린 스윙 스피드에서도 쉽게 탄력을 느낄 수 있게 하고, 젊은 골퍼들을 대상으로 하는 제품은 더 무겁고 단단하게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흔히 미국 스펙이라고 불리우는 제품들과 메이커마다 조금씩 다른 무게와 길이까지 더해져 같은 레귤러라고 하더라도 천차만별의 골프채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 사람이 잘 맞는 골프채라는 추천만 믿고 덜컥 샀다가는 내게는 전혀 안 맞는 골프채가 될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내게 잘 맞지 않는 골프채들을 내 몸에 맞추기 위해 길이를 변경하거나 샤프트를 교체하고 내 손에 맞는 굵기의 그립으로 교체하는 일련의 모든 과정들이 골프채의 피팅인 것이고, 피팅샵에서 내게 잘 맞는 골프채를 맞추어 제작함으로써 시행착오를 최소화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태까지 언급한 남성 골퍼들의 경우에는 그나마 나은 것이고, 여성 골퍼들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골프 인구가 많지 않다 보니 골프채 회사들이 남성처럼 다양한 스펙의 골프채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레이디스 L이라고 표시된 한 가지 스펙만 판매하니 키가 크나 작으나 근력이 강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모두 한 가지 스펙의 골프채에 몸을 맞춰가며 쳐야 합니다. 길이를 예로 들자면 통상적으로 여성용 골프채는 남성용보다 1인치 짧게 만들어지는데, 평균적인 남성보다도 키가 큰 여성들이 짧은 골프채를 들고 상체를 깊이 숙이고 골프를 치는 모습을 보면 안타깝기까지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남성용 골프채를 선택하는 것은 답이 될 수가 없겠죠. 그것은 그저 길이를 맞추었을 뿐이고, 무겁고 강한 남성용 골프채는 여성과 남성의 근력과 스피드 차이를 감안하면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이어서 잘못된 피팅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보면 사실 골프채의 피팅이 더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여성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끝으로 피팅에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옷을 피팅하는 것이 나를 몸짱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체형의 단점을 감추고 맵신하게 보이게 하는 것이듯이 골프채를 피팅하는 것도 내 샷을 프로처럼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현재 스윙에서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맵신하는 옷을 사놓고 이를 폼나게 입기 위해 헬스클럽에서 몸을 만들듯이 연습장에서 피나는 훈련으로 채에 몸을 맞추는 것도 엄연히 훌륭한 피팅입니다. 결국 이 모든 피팅은 골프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깊은가에 달린 것이라고 하겠습니다.